풀라로스 긴급시동 보조배터리 점프 스타터는 차량 소유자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 14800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여러 번의 시동 보조가 가능해 언제든지 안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스마트 점프 케이블은 과전압, 과충전, 역방향 연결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. 휴대용 파우치백은 보관과 이동이 용이하며 다양한 전자기기 충전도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은 간단한 사용법과 저렴한 가격에 만족하며 긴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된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